야, 몇 명 이리 와라. 야, 해, 해설 좀 해라.
노가, 노가리 왔습니다. 노가리. 아, 성훈이 과자 하나 사갖고 올래?
아니요?
어?
아니요.
과자 하나 사갖고 와라.
안 돼요.
형님 과자, 과자 하나 사먹을까요?
아니야, 괜찮아. 저 떡볶이 먹어야지. 아, 이게
아, 떡볶이 나 못, 못 먹는데 떡볶이.
그 왜야?
점심 먹으러 가야 돼.
형 그럼 경기도 안 뛰어요?
아, 이게
아니, 좀 이따 갈 거야.
한 게임 뛰고 와. 막 찾으라고 오니까.
아, 근데 아, 무릎이 좀 안 좋아요 근데.
무릎이 좀 안 좋네.
무릎이요.
무릎 그거 아대 아래 아대 사러 가야 돼.
많이 찬다.
그거 하면 불편하지 않을까?
인터넷에서, 인터넷에서.
불편한데 잡아주니까 덜 아파. 재한이 형이 딱 무릎만 조금 좋았으면 킥에 막 빵빵 뚫리 잘 텐데.
저는 무릎이 안 좋아서 킥을 지금 못 잡.
십자인대가 두 번 나갔어.
두 개, 두 개. 양쪽 다 없지 않아요?
후방, 후방 다 두 개 다. 하나는 수술했어.
그죠? 양쪽 다 없죠.
그러니까 하나는 수술해갖고.
너 아시키 아 좋다.
아, 좋다.
바로 시작지.
아, 아깝다. 저 주열이 혼자 한번 해봐, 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지? 나이스! 아, 들어 넣었어!
저 업이 아니지. 잡은 게 아니라 그냥 맞고 들어가면 그것도 업인가?
네, 그것도
지금 업이냐 그러면?
아니에요. 불었어. 골로 불렀어요.
원래는 어디?
원래는 업인 것 같아. 아, 이게 해설이 뭐 잡음이 안 들어가면 재미가 어 이상하더라.
네, 재미가 안 보게 되죠.
<laughs> 저는 소리 없이 보니까
근데 좀
아, 왜? 왜요?
사무실에서
아, 저도 몇 번 봤는데 좋던데 보니까.
어, 위에서 찍으면 더 좋을 텐데.
그 위에서 찍은 게 진짜 괜찮을 텐데.
어떻게 어떻게 위에서 찍었어?
저 건물 제일 높은데 너가 너 고시원인데 저 뒤에 쫙 있잖아. 주택.
아, 그런 데까지 갔었어.
그 경비가 있는데 준하가 가서 해버렸어.
아,
빨리 줘라.
그냥 가지, 가긴 가. 아, 아시키.
나이스! 아. 희한이 양발이 되니까.
희한이 양발인데 희한이가 많이 느려졌다. 야. 똥집이 많이 무겁다.
저 둘 다 오프, 둘 다 오프. 지금 이제 노.
나이스.
뭐냐 저 나이롱 볼은.
걔는 키퍼가 진짜 잘하긴 잘해.
우리도 잘하잖아.
경민이가 경민이랑 재한씨가 더 낫지 대림 키퍼보다는.
아, 경민이 형도 키퍼 잘하세요?
경민이가 우리 팀 넘버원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지?
아, 진짜요?
어, 원래 키퍼야 원래.
원래 키퍼예요? No, no.
오 번.
누구지?
종환이.
정한이 정한이.
김종환이야. 나 저거 왜 저래?
종환이 형도 엄청 빠르나 봐요.
빨라.
그러지. 다 최, 최대, 최교니까 기본 십일 초 후반에서 십이 초 초반에는 뛴다고 봐야지.
둘 다, 둘 다, 둘 다, 둘 다, 셋 다, 셋 다, 한 명.
아홉, 넷, 넷, 아홉.
오 번도. 음, 원래 경민이 형이 키퍼구나. 음.
내가 우리 팀 키퍼였고, 그러다가 경민이가 했고, 그 다음 경민이 그만두고 이제 재한 씨가 하고, 그런 상황이지.
네. 재환이 형 그러면 들어오신 지 얼마 안 됐어요?
아니요, 재한 씨도 칠, 팔 년 됐어.
그러면 그때 경민이 형이 할 때는 어떻게 했어요?
되겠다.
경민이가 할 때가 이십 대 초반에 경민이가 계속 골키퍼 했지.
그러면 그때는 재환이 형은 뭐였어요? 일...
재한 씨는 없었지.
아, 아, 경민이 형이 키퍼한 게 되게 오래됐구나.
그 팀에, 어, 음, 아주 오래된 건 아니고, 한, 같이 이제, 같이 번갈아 가면서 해야 됐다니까?
어,
한번 계산해봐라. 경민이가 서른다섯이니까 스물세 살 때부터 했다고 하면, 스물세 살 때부터 했으면, 한 사, 오 년 했겠다, 경민이가.
음, 아, 그러시구나.
음. 좀, 재한 씨는 이렇게 페널티킥이나 그 일 대일 순발력이 좋고, 경민이는 좀 게임을 조율하는 거라든가 공중볼이라든가, 또 경민이도 또 일 대일을 잘 막아.
네, 네. 아, 어.
명재는 왜 저렇게 공을 한 번에 한 번씩 묵은데?
지금 저기 거의 속도에 명재가 못 따라가.
대림도 완전 베스트인가?
아니야, 아니야. 다 가버렸구만.
좀, 좀, 좀 쉬었겠다.
어. 서너 명 가버렸구만.
오십사 분 사십 분.
이렇게 이렇게 갔을 때 아예 발라놔야 돼.
안 돼. 괜찮아.
아, 다 감기 걸려. 목이 잠겨니까.
아, 좋다.
와우, 이십오 잘 막았다 이거.
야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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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비어.
그냥 해. 안 불면.
저게 완전 개오비인데 세 명 다 오비였는데 저걸 안 보네. 저거는 진짜 거기에서도 보겠다. 조심해서도 보겠다.
좀만 더 당겼으면 더 좋았을 텐데.
오늘 대구 가는데
대구 뭐하러 가냐?
그냥 친구들이랑 놀러 가.
대구에 뭐 놀?
친구가 대구에서 대학교 다녀가지고 그냥 놀러 오라 해가지고 한 이박 삼 일 삼박 사 일 있다고.
아,
그러니까 여수 잠깐 갔다가 뭐 놀러 친구들 어차피 오니까.
대구 놀 거 하나도 없어. 와.
대구 유흥?
대구 유흥도 뭐, 뭐 아무것도 없는데?
왜요? 어차피 친구들이 그런 거 아니야?
나이트 이프랜드 많긴 하더라.
대구까지 가서 그런 데를 갔어요.
나이트 진짜 이프랜드 많네, 대구.
대구가 원래 미인 도시라고 하잖아요. 사가 존나 처맞았어. 동근이 형 왜 이렇게 믿고 있었어?
거제도랑 이쪽 놀 거 많더라, 부산.
에.
볼 게 많더라.
그쪽은 많은데 대구는 진짜 별로예요.
대구가 바다를 끼고 있나?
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, 안 끼고 있어. 아예 내리고. 겁나 추워.
대구는 좀 춥지야, 분지라.
예, 겁나 춥대.
여름엔 덥고.
대구가 약간 더위부심 있어가지고 지들끼리 대프리카 대프리카 이러면서 예, 대프리카 막 이러면서
아, 아프리카라고? 온도가 한 몇 도가 넘나?
한 근데 한 이, 이 도?
한 삼, 사 년
이, 삼 도, 이, 삼 도 차이 안 나. 이, 삼 도가 엄청 크게 크니까.
이런 이런 게 녹아불던데. 이런 이런 게 녹아불어.
아, 아.
아고 막 슬라임 슬라임이라고.
그건 엄청 심할 때고. 그 정도까지 아니야.
대구 더위부심. 아, 명재. 아니, 아, 너 로고
주열이가 왼발이 안 되는 게
왼발이 안 되는 게 아니라 주엘이 자체가 이 순발력이 없어.
그것도 그런데 왼발이 안 되니까 저 왼발로 찼으면 진짜 좋은 그런 건데. 근데 진짜 주열이 보잖아 보면은 왼발이 절대 안 나가는 것 같아, 슈팅.
음, 좀 그런 것도 있고.
네. 어제도 딱 뛰는데 상대편에 딱 뛰는데 왼, 딱 왼발에 무조건 걸리면 그냥 들어가는 그런 공들을 주열이가 한번 접고 차니까 효진이 같은 애들이 끊어버리더라고요 바로.
누구 형남이나?
철이 형이 슛 뭡니까? 존나 안정적이다.
아,
없다 없다 없다. 쳐도 된다 이거 쳐도 된다 이거.
아이고, 매, 뭐 한다냐, 주열이랑 성규랑. 새끼들 좀.
진짜 빠르다. 경기 형. 아, 아, 좋았는데 타이밍.
타임은 좋았는데 좀 짧았다.
오, 나이스.
나이스.
명재가 느려, 느려.
명재 달리기 느려요?
느려 느려.
다 느려, 다.
그러니까 저도 아까 효준이 형이 막 약간 계속 설렁설렁 뛰는 것 같다 그래가지고.
어. 어.
근데 막 그, 그
강식인가?
안녕.
희한, 희한이 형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달리기 안,
안녕하세요.
아니야.
안 빨라도 이렇게 팍팍 뛰는 게 있잖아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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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이렇게 순간적으로 팍팍. 효준이 형도 그러잖아요. 저는 그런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, 그런 것도 이제 좀
좀 찍고 있다. 니들 요즘 찍냐?
네, 저희 다 찍고 있어요.
연습하려고.
저희도 찍긴 찍는데.
아 저런 거 너무 심하게.
음.
이거 뭐예요, 형?
이건 좀 비싸게 구입했다.
이, 이게 아, 진짜요?
줌, 자동 줌으로 당기는 거야, 이렇게. 어. 빼서도 당길 수 있고.
아. 저번에 형 과자 먹고 싶다.
이렇게. 이거들은 손으로 하냐?
네, 그냥 근데 좀 그냥 거의 안 해요, 저희 그냥.
담배 있어요. 담배 하나 피면
아, 줌을 하면 좀 멀리 있는 거는
새우깡 먹고 싶다.
아까 새우깡 제가 가져왔는데.
이렇게 당기기가 쉬워.
내 거 있어.
아, 이것도 진짜 일인데.
어, 하루에 두 게임밖에 안 한다. 왜 그냐면 이게 업로드 하는 거, 어, 오래 걸리더만.
전 엄청 오래 걸려요, 업로드 하는데. 아, 아, 형 지금 하면 줌 하면서 하는 거예요?
아, 근데 진짜
어, 어,
와, 그렇게 하니까 엄청 편하. 원래 이게 줌이죠, 이 위에 이거.
어, 그러지, 그러지. 손으로 해야 되는데, 리모컨으로 하는 거지.
아,
뭐예요? 그래서 형 그런 걸 연습하려고요.
뭐?
근데 이게 순간적으로 그 근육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이게
줄넘기를 많이 하면 돼, 줄넘기.
탕탕 하고 뛰어가는
줄넘기, 줄넘기. 순발력.
줄넘기가 진짜 좋아.
줄넘기를 많이 해요.
양발로 뛰는 거.
근데, 야, 정훈아, 좀, 어떻게 들릴지 모르는데, 좀 이런 순발력은 좀 타고나.
예, 그러니까 저도 당연히 그렇게 느끼는데 그래도 뭔가 연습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?
어. 연습하면 당연히 좋아지지.
어깨 진짜 좋다. 야구 선수였대요, 저 사람.
좀, 정훈이 너는 보폭이 커.
예.
보폭이 좀 첫 발 내딛는 것부터 보폭이 커.
계속 딜레마예요. 미르에서 축구하면서. 아니 그러니까 그 교대에서 축구할 때랑 많이 다르니까 이거를 제가 딱 그 역할밖에 못하는 것 같아요.
아, 이제,
교대에서 축구할 때는 수비를 잘 할 수 있는데 딱 그렇게 축구할 때만 제가 그렇게만 배웠으니까 그 역할밖에 못하는 것 같아요.
어.
여기서 할 때는 이 수준인 거고
아니, 근데 자기 몫만 해주면 돼. 네 몫은 충분히 하고 있어. 뭐 얼마나 더?
얼마나 더 잘해야죠. 열심히 해야죠. 근데 저 여수 내려갈 것 같아요.
이번에?
예, 아, 아예 이제 내려갈 수도 있는데 이 주일에 한
어.
오!
번씩 주말에 오면은 무조건 올게요.
어.
최소 이 주에 한 번씩은 무조건 오도록 노력할게요.
어. 일단 내려갈 때 이렇게 해라.
예,
저 버너랑 일단은 뭐식 해야 돼.
네네,
옮겨불게. 발표는 언제 나냐?
이십삼 일 날 이틀 뒤에.
이, 아, 내일, 아, 내일 모레. <coughs> 거의 합격 아니냐?
그렇죠.
거의.
근데 잘 모르겠어요. 저 또 막 답안지 못 쓰고 막 이런 거 있어가지고 은근히 좀 불안하게.
그럼 언제부터 바로 그 배치 받지?
이게 원래 삼월부터 바로 봤는데 저는 성적이 좀 별로 그렇게 좋을 것 같지 않아서 좀 더 늦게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어. 어.
한 구월 발령 날 수도 있고 늦으면 빠르면 한 오, 유월 그 정도 생각.
아, 오, 유월.
진짜 칠십 번이 진짜 더, 더티 플레이 쩔어.
자, 아저씨.
근데 저 나이 먹고 잘하시는 것 같은데 엄청.
그렇지, 잘하는 거지.
잘하긴 하는데 너무 더럽게 배웠어. 더러운 게 몸에 배었어.
그만의 그 전통적인 그만의 노하우.
그러니까 이게 뭐라 해야 되냐? 룰을 잘 이용하는 거지.
예, 좋게 보면은 노하우인데 너무 못된 것만 많이 가지고 있어가지고.
어.
상대편에서 짜증나. 저희 팀에도 그런 사람 있는 거 알죠?
누구냐?
저희 팀에 그 원래 십, 십사 번 달고 맨날 뛰는 형 있는데 그 형이 되게 영리하게 하는데
아따, 성규 주지 뒤로. 좋아, 좋아.
아. <laughs> 오, 위험했다.
아우!
준하 형이랑 요즘은 안 나오세요?
준하 요즘 연애하더라 다시. 헤어졌다 하더만 어제 대깠더만.
누구 데리고 왔어요 어제?
어, 여친.
새로운 사람이요?
아, 이거.
새로운 사람이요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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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그, 그 다시 그 여친이요?
음, 다시 아니 만날 줄 알았어 다시. 전혀 원래 또 그 결혼할 때쯤 되면 또 싸우고 그래. <coughs> 잘 안 나온 거 보고 연애한 줄 알았다 다시.
아,
암만 해도 힘들지.
아, 성규 형이었으면 좋았을 텐데.
아, 진짜. 성이었어. 저기.
명제 느리다.
전 죄송할 일이 아니야.
죄송한다 해서 될 일도 아니고.
전 죄송할 일이 아니야. 아쉬울 뿐.
싸움.
파울은 살 빠졌을 때 다시 그래도 괜찮았어요.
아, 살 찌기 전에도 진짜 피지컬은 진짜 좋았지. 팔십구에 팔십 해서.
아, 키가 진짜. 여자친구도 이쁘신 것 같은데.
어, 예뻐. 살 빠지기 전에 만난 것 같아. 살 찌기 전에.
아니, 쪘을 때 만났어요. 아, 찌기 전이다. 그때 한참 그 운동할 때.
어?
종환이, 종환이, 종환이. 아, 아쉽다.
먼저 슈팅! 가자! 아, 너무.
골이 안 나네.
한 골 넣었잖아요. 한 골 어찌 됐죠? 두 골 넣었죠.
저 성 들어갔어요?
아니, 안 들어갔어, 안 들어가. 아, 아, 아.
아, 그, 저, 옵사이드, 옵사이드.
그, 어.
영, 영재 등록도. 아, 그렇게 들어가는 건 별론데. 봐준 거 같잖아요, 대리님이.
대림도 이제 짱짱하게 해서 나오네, 멤버에.
클라이밍 좀 아.
아,
아,
주열이가 저런 거 차면 참 잘 차던데.
희한하게
아, 요즘 대세는 주열이야. 우리 주열이가 팀 대세, 팀, 팀에서 지금 주열이 없으면 운영이 안 된다.
아, 진짜요?
미치겠다.
왜요?
주열이가 다 하잖아. 뭐든지 아침에 텐트도 주열이가 갖고 왔어.
아, 진짜요?
어.
어떻게 가져왔어?
민영이랑 같이.
이거 테이블
테이프가 들어갔네.
탭 언제 들어갔지?
어, 주열이. 와! 아, 좋았는데.
아,
들어간 예술이었는데.
경민이가 빠졌구나.
음.
처음에 들었을 때 형기 형이 엄청났는데 일 년 사이에도 많이 체력이 줄은 것 같아요.
형기?
예.
형기랑 희한이 저 스무 살 너그 나이 때는 뭐라 해야 될까? 뭐 물찬 제비?
그래도 저기 대린 키퍼가 골을 잘못 공을 잘못 차도 킥, 킥이 좋으니까 체력이 튀지 않다.
저희 교대에서 축구하면은 그 형 그 맨날 드리블 치는 사람 알아요?
누굴까? 회장 선웅균?
아니 말고 그 오비인데 와가지고 한 번씩 와가지고 하는데 맨날 드리블 치는 사람.
어, 어,
그 사람이 재환이 형 트라우마가 있어. 재환이 형 트라우마.
어, 아,
자기가 어떻게 어떻게 우겨 넣어가지고 다 제껴도 재환이 앞에서 맨날 막 뛰니까.
어, 아,
나이스!
나이스 골.
아이씨, 저거
나이스 골.
형기 저거 움짤로 만들어줘야 되겠는데 못 친 것 같은데 정훈이가 말 시켜서.
아,
아, 근데 아, 재한 씨가 막아본다고.
자꾸 트라우마가 있어요.
아,
아, 앞에서도 이제 패스해야겠다고. 재환이 형 트라우마가 있어.
야, 누구 선웅균 그 회장도 잘 차더라. 좀 드리블이 좀 심해서 그러지 테크니션이던데.
예. 예. 저희는 걔랑 예, 이한이 형도 괜찮은데.
예환이도 잘 차던데.
이한이 형은 아직도 뭔가 팀에 안 녹아든 느낌이 그래도 있어요. 잘.
예, 야, 서울 이게 뭐 지역 감정을 얘기한 게 아니라 서울 사람들이 좀 그래.
아, 그래요?
어,
No, no, no! 차, 차! 아.
아우, 야, 아우.
반대를 보고 차야지 바보야.
근데 각이, 각이 반대 보고 찼으면 막혔을 것 같은데.
반대 못 차야지. 아니, 아니야.
와, 좋네, 왜.
잘하잖아. 사십 번, 오십사 번, 오십삼 번 이런 거 잘하잖아, 진짜.
명재도 진짜 저 나이에 저렇게 생겼네.
아, 상철이가 좀 기량이 좋았으면 상철이도 이 동영상 볼라나?
아, 명재, 나이스!
아이고.
바로! 바로! 아.
아우.
움직임 좋네.
아, 태엽이가 갑자기 요새 물이 올랐어.
태엽이 수비 잘하잖아.
태, 아니, 태엽이가 물이 올랐다.
야, 저 나이에는 태엽이 거의 안 빠지고 나오잖아. 기량이 좋아질 수밖에 없어.
응, 물이, 물이 올라요, 태엽이가 진짜. 수비도 그렇고, 원체 강력이 좋으니까, 태엽이는.
태엽이도 뭐 최대 입시 중됐다 그러던데.
어, 어,
약간 주, 그래도 운동 능력이 꽤 괜찮은 거니까.
어, 어, 있어. 어.
스피드도 빨라, 태엽이. 워낙 성규랑 막 이런 애들이 돋보여서 그러지. 태엽이도 보면 진짜 빨라.
욕심도 있고 젊어서 축구했으면 진짜.
그러니까 저는 젊어서 축구해도 더 어렸을 때 축구했으면 어려서 그렇지.
내가 군대 전역하고 바로 했으면 서른 했어.
와, 웅재, 아, 웅재, 아, 아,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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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웅재. 야, 저 새끼 저거 잘하는데? 웅재 저 새끼 저거.
아, 방금 진짜 완벽했다.
내가 웅재한테 제가 한마디 해줬어요. 뭐 할 거면 자신 있게 하라고.
아,
아까 막 저런 거 막 페인팅 많이 하고 싶다 했는데,
야, 영성아, 웅재, 웅재 항상 자신 있잖아.
아니 근데 형들의 패스 위주로 게임을 하자고 하니까 패스를 한대요. 근데 할 거면 치고 패스하면 된다고 하라니까는 아 해야겠다고 이제.
죽여버려 이거.
두 번째 세 번째 거는 진짜 이거는
쓸 열한 명 나왔나?
나 사슬도 뭐 젊다.
사실 젊지 우리보다 더 젊어.
이십 대 한 중반 후반? 옛날에 찾는데 그때랑 멤버가 많이 달라진 것 같아.
사실은 저 서른, 삼십 대 초반이 고문이야, 고문. 이십 대 후반이.
사슬도 옛날에 한 명 회장이 되게 좋던데 엄청 잘해주, 잘 운영을 잘하던데.
어, 근데 이제,
근데 저기도 일 년에 한 번씩 회장을 바꾸더라고.
어,
그러면서 약간 방향이 많이 달라지는
어. 그 사실은 좀 못시가더만. 회원이 많이 차버리면, 회원이 많이 숫자가 늘어나 버리면 안 받아버리대. 근데 그런 건 아니야.
근데 또 관리하는 입장에서는 잘 나와주는
몰라, 이제 아직은 그런데 무제,
상, 상철이 안 나올 것 같은데.
이지 이지 왜?
어? 삐졌을 것 같은데.
그러면 그래도 옆에 있으면서
근데 꼭 너무 건데 이제 직접적으로 기량이 떨어지니까 일요일 나오지 마라 이렇게 해가지고 삐졌을 것 같아. 뭐 우리는 그냥 아 예 알겠습니다 하고 그냥 하는데 <laughs> 알겠습니다 하고 그냥 또 나오면 되는데 진짜 다른 애들은 진짜 안 나올 것 같아.
아까 규룡이 형님도 그렇고 약간 다 좀 약간 흥분한 것 같아.
어, 그, 그러면 자주 흥분해.
아, 킥.
어디로 발령 받으려나?
상철한테 좀 미안한데 어쩔 수가 없어. 너무 기량이 안 되니까. 서, 스무 살이 넘었으면 상관이 없거든. 다친다니까.
떨어져 괜히 데리고 있다 다치면.
어. 다치면은 내가 어떻게 할, 옛날에 말했냐. 한번 발 부러진 애 있었다고. 진짜 그때 순간 죽고 싶더라, 나도.
하하.
근데 애한테 물어보니까 나는 그 부모 동의서를 받았다고 받았거든. 그냥 니놈이 가, 가짜로 사인한 거야.
아우 주열이 진짜.
저거야. 안 보여.